진면목이 출발대로 들어섰습니다. 출발선 정렬됐습니다. 곧 출발합니다. 경주 천백십 미터 토요 제주경마 사경주 출발했습니다. 안쪽에 삼 번 진한파도, 외곽 쪽으로는 구 번 절대권력, 십 번 진면목, 칠 번 수월용사가 앞서고 있습니다. 칠 번 수월용사와 바깥쪽에는 십 번 진면목이 앞서면서 선두를 이끌고 있습니다. 그 뒤쪽에서는 삼 번 진한파도와 그리고 바깥쪽으로는 육 번 대지열차 따라 붙고 있고 오 번 최강지존도 그 뒤쪽에서 삼, 사, 이 싸움에 가세합니다. 선두는 칠 번 수월용사와 십 번 진면목 두 마리가 앞서면서 계속 선두 이끌고 있습니다. 바로 뒤쪽에서는 육 번 대지열차가 삼 위로 따라 붙고 있고 안쪽에서는 한 번 진한파도, 바깥쪽에서는 오 번 최강지존이 육 번과 같이 삼, 사, 이, 삼, 그 뒤쪽에서는 일 번, 이 번, 구 번이 따라 붙고 있고 가장 후미 쪽에서 사 번, 팔 번이 경주를 전개하고 있습니다. 칠 번 수월용사와 십 번 바로고 두 마리의 선두 접전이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습니다. 그 뒤쪽 바로 뒤쪽에서 육 번 대지열차와 오 번 최강지존이 바깥쪽으로 따라붙으면서 치고 나오고 있고 안쪽에서는 삼 번 진한파도도 역시 삼, 사, 이, 삼 선두 싸움까지 연결이 됩니다. 외곽 쪽에 있는 십 번 진면목과 안쪽에 있는 칠 번 수월용사 두 마리의 선두 접전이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고 삼 번 진한파도가 치고 나오고 있습니다. 이 위까지 따라붙습니다. 선두는 칠 번 수월용사가 잡고 있습니다. 그 뒤쪽에서 바깥쪽으로 오 번과 구 번 그리고 안쪽에서는 일 번 히든카드가 따라붙습니다. 일 번 히든카드의 역주도 돋보입니다. 선두는 칠 번 수월용사입니다. 단독 선두로 선두 이끌고 있고 일 번 히든카드와 삼 번 진한파도가 이 위 싸움 빠르게 구 번 절대권력이 바깥쪽을 치고 나오고 있습니다. 칠 번은 선두, 일 번 이 위까지 바깥쪽 구 번이 삼 위까지 칠 번, 일 번, 구 번 앞서면서 결선 통과합니다. 천백십 미터 사경주였습니다. 칠 번 수월용사 초반부터 앞섰던 마필입니다. 결승선 골인할 때까지 손도 한 번도 놓치지 않고 앞섰고 막판에 안쪽에서는 일 번 히든카드, 외곽 쪽에서 구 번 절대권력이 따라붙었고 그 안쪽 삼 번 진한파도와 삼, 사, 이 싸움을 펼쳤던 race.